우리는 코로나19로부터 좀 더 자유로워질 것이다 하는 기대를 했었습니다.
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5천 명을 넘었습니다.
9월부터 10월 요 11일, 20일 전까지는 한 명도 안 나왔어요.
그렇죠.
이렇게 이야기합니다.
잠시 우리가 방심한 사이에
예. 예.
국민 여러분, 지금은 비상한 상황입니다. 방역수칙의 철저한 준수가 절실합니다. 전 부처는 모두가 방역당국이라는 각오로 모든 역량을 방역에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